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서포터 맡고 있는 투신 박종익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일단 카밀이 top 챔피언인데 제가 경환이 형한테 형 이거 서포터 될 것 같다고 해서 계속 어필을 했고, 그러다가 오늘 기회가 돼서 경환이 형이 저를 믿어주셔서 서포터를 보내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일단 CC가 많은 걸 봐서 이 서포터 처음에 나왔을 때도 서포터 쓸만하겠다라고는 생각했는데 북미에서 먼저 대회에서 나온 걸 봤고, 그래서 그거 보고 아, 진짜 실제로 쓰는 사람도 있네. 그리고 결과도 괜찮았다고 생각해서 저 많이 챙겨보고 있어요. 일단 생각보다 이제 만약 2대2를 전제로 깔고 라인전을 한다고 쳤을 때 생각보다 2대2가 할만하고 딜도 괜찮게 나오고 카밀이 맞아주면서 체력을 젠시킬 수 있는 스킬도 있고, 그리고 6레벨 이후에는 갱호응도 확실한 갱호응이 있고 한타에서도 확실한 호응이 있어서 그걸 이제 팀원과 같이 합심해서 이제 판을 만들어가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
단점이라고 하면은.
단점은 이제 top으로 주면 좀 더 센데 서포트로 주면 좀 더 약한 느낌? 만약에 열리게 된다면 이렇게 돌려서 서포트로 올 확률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워낙 아직도 OP 소리를 듣고 있고 챔프가 너무 사기성이 짙어 보여서 열리게 된다면은 충분히 다른 팀도 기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이제 종훈이 스타일에 많이 맞춰주려고 하고 있고, 제가 종훈이는 잘하는데 제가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아서 저 스스로 일단은 좀 더 발전하려고 노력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맞춰가는 것 같아요. 비결이라면 이제 저희가 연습량이 되게 많이 늘어나는 것도 있고, 그만큼 많이 노력, 선수 개개인이 많이 노력하는 것도 있고, 코치 감독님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이런 성적이 나올 수 있었던, 아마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성적이 나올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제 저는 이제 요즘 저는 개인적으로 대회에서 아직도 되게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최근 아직까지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, 제가 못했더라도 계속 응원해 주시면 좀 더 조금 더 조금씩이라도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